기원전 사백구십이 년과 사백팔십 년 페르시아 제국은 그리스를 일 차와 이 차에 나누어 침공합니다. 그 누구도 대제국 페르시아 제국이 질 것이라 생각한 사람이 없었지만 예상을 뒤엎고 그리스 연합군이 승리합니다. 그 유명한 마라톤 전투, 삼백의 테르모필레 전투와 살라미스 해전을 거치며 승리한 그리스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겪었음에도 번영합니다. 우리 역사에서 대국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예로 고려의 대요전쟁을 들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에 걸친 전쟁으로 고려는 폐허가 되었지만 서희의 강동 육주 획득과 양규의 사십만 요나라 군대와의 항전, 강감찬의 귀주 대첩으로 고려는 동아시아를 삼분천하로 나누며 강대국 반열에 올라섭니다. 서구 열강이 득세한 시절, 아시아 전역이 서양의 식민지로 몰락하던 시절 메이지 유신으로 유일하게 정치, 경제 개혁에 성공한 일본은 서양의 강국 러시아를 일본 해군 제독 도고 헤이하치로의 전술과 패권국 영국, 미국의 지원으로 동해에서 격파하며 강국으로 올라서 유일한 아시아 열강의 이름을 올립니다. 왜 강대국을 전쟁에서 이긴 나라는 국토가 폐허가 되거나 엄청난 국력을 소모해도 전쟁 전보다 훨씬 막강한 부를 누릴까요? 그 이유는 강대국을 이겨 강대국으로 대접받으면 그동안 할 수 없었던 외교를 통해 엄청난 실리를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 강대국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약소국은 해야 하는 일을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즉, 강대국은 하고 싶고 이익이 되는 일을 해도 주변국들이 그 강국을 제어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무역 질서를 따르지 않아도 되는 그리스는 스스로의 결정에 의한 무역을 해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으며 중국 송나라와의 무역을 금한 요나라를 이긴 고려는 요나라를 두려워한 주변국들이 고려를 통해 송나라와의 교역하며 중개무역의 특수를 누리게 되고 송으로부터도 막대한 이익을 취하는 등 번영을 누리게 되었으며 러시아를 격파한 일본은 러시아와 동등한 입장에서 외교를 하고 실리를 얻음으로써 또 패권국과 동맹국들에게 강국으로 새롭게 대접받으며 일본 또한 점점 강해지는 특권을 누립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강대국 러시아에 외로운 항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국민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 죽을 각오를 하고 말입니다. 어느 국가도 하나로 뭉친 국가를 이길 수 없는 법. 그들이 지금 같은 민족의식을 가지고 항전한다면 러시아를 이긴 후 그들은 유럽의 새로운 강국으로 러시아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로운 경제와 안보의 혜택을 누리며 새로운 외교체제를 만드는 주도적 국가가 될 것이란 걸 우린 역사를 통해 예상할 수 있습니다.